건강한
우리 몸.
알아야 쪼간 덜 아프다. 자, 남도마실의 허준 원광대 광주한방병원 김철현 과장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도 좀 앓고 있는 질환이긴 한데요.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무릎 관절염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먼저 제일 흔한 퇴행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저요!
네. <laughs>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이제 많이 이렇게 많이 써서 생긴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관절 연골이 닳게 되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게 되고요.
<laughs> 네. 네네. 음.
중년이나 노년층에서 흔하게 나타납니다.
음.
두 번째 유형은 류마티스 관절염인데요.
음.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에 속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 세포가 자기 관절을 스스로 공격을 함으로써 연골이 파괴되고 염증이 생기게 되는데요.
어머야.
그래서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젊은 층한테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외상 후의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음.
퇴행성 관절염과 대체로 유사하지만은 외상으로 인대나 연골이 손상한 후에 발생한다는 것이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 중에서 가장 흔한 유형이 퇴행성 관절염, 첫 번째로 말씀드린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음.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요. 퇴행성 관절염. 그 생활의 질이 확실히 좀 떨어지긴 합니다.
네, 음.
자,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문자 샵 구구삼공, 짧은 걸 오시면 친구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지정남의 남도마실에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그 제가 이제 한 지금 몇 년 전이 사 년, 사, 오 년 전에 이거 했거든요.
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
예, 예, 예. 아, 사 년 전이구만요. 음, 시려워서 갔더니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더 걱정이 된 게 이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면 고혈압이나 당뇨도 잘 온다 이런 이야기 들었는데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관절염이 고혈압이나 당뇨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요.
예, 예, 예.
그렇지만은 관절염이 있으면 운동에 제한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래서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같은 이런 성인병이 악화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laughs>
<laughs> 진짜 근데 저 운동을 굉장히 그전에는 막 심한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예. 아, 예.
막 복싱이나 뭐 이런 거 엄청 좋아했는데 확실히 줄니까 이 체중 증가도 좀 빠른 것 같고 그러긴 한 것 같아요.
아, 예. 네. 음.
아! 아우. 근데 이제 그 중년이나 이렇게 넘어가면 무릎 관절염이 제일 좀 많이 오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오십오 세 이상인 분들의 약 팔십 퍼센트가 무릎 관절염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칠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거의 모두가 관절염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음. 아, 예.
일상적인 생활에서 우리 몸의 무게가 무릎에 집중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무릎 관절염이 잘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천십구 년 통계에 따르면 무릎 관절염 환자분들의 칠십 퍼센트가 여성분들이었다고 합니다.
네. 에 어.
네, 아마도 이게 호르몬하고 관련이 좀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아, 호르몬하고도 또 관련이 있어요.
네.
아, 그랑요. 직립보행하면서 뭐 이렇게 계속 하중이 되니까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또 호르몬하고 관련이 있어요.
음. 예.
아! <laughs> 그러면 증상은 어떻습니까요?
네, 그래서 흔하게 느끼시는 증상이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무릎이 쑤시면서 이런 아프고 그래서 불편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앉거나 누워서 쉴 때는 괜찮아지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무릎에서 좀 삐걱거리는 이런 느낌이 날 수 있고, 무릎을 굽히면 통증이 생겨서 굽히는 동작을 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잘 붓게 되는데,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관절염으로 인해서 무릎이 붓는 것을 꼭 학의 다리처럼 무릎 부분이 튀어나왔다고 해서 학슬풍이라고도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슬프네요.
네. <laughs>
<laughs> 슬퍼요. 야, 진짜 그 이제 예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극단에서 탈춤도 많이 추고 그럼 오금을 줘라 항상 오금 무릎을 살짝 굽힌 듯하니 예, 예, 중심을 쫙 이렇게 반듯하게 해가지고 그거 탈춤 추죠.
아, 예. 아, 예. 아, 아, 예.
상모 돌릴 때도 오금을 엄청 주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많이 써서 왔나 좀 그렇게 이제 위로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슬픕니다. 갔더니 그 진단을 엑스레이를 딱 찍, 찍은 게 알아볼때요.
아, 예, 예.
음, 그 진단은 주로 이제 그렇게 어, 진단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증상하고 엑스레이 소견을 참고해서 진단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무릎 엑스레이를 찍으면 무릎 관절을 이루는 두 뼈 사이의 간격이 이렇게 좁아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더라고요.
네.
맨 처음에는 무단히 시려워요.
아, 예.
그냥 가, 여름, 늦여름인데 막 계속 무릎이 시려워서 갔더니 엑스레이 딱 찍어보더니 바로 나오더만요. 자, 음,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웃고는 있지만 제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음악 듣고 이야기 계속 나눌게요. 주로파 옐로우의 구름 위를 걷다 듣겠습니다.
음악으로라도 구름 위를 걷고 오니까 마음이 위로가 됐습니다. 주로파 옐로우의 구름 위를 걷다 듣고 왔습니다. 자, 오늘 건강한 우리 몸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선생님, 제가 이제 관, 무릎 관절염이다, 퇴행성 관절염이다 진단받고 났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바로 무슨 주사를 놔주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요거, 요거는 어떤 주사인가요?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무릎 관절염에서 양방 쪽에서 일 차적으로 하는 치료는 이제 보통은 진통제인 경우가 많은데요.
음. 음. 예.
그런데 이 진통제로 효과를 못 보면 이제 주사를 맞게 되는데, 그 대표적으로 많이 아시는 주사가 뼈 주사, 그리고 예, 그리고 연골 주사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많이 아시는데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뼈 주사는 뭐냐면 이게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아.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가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통증이나 부종 완화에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보고요.
예, 예, 예. 음.
그런데 단점이 반복적으로 맞게 되면 오히려 연골과 뼈가 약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뼈 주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주사는 한번 맞으시고 나면 최소 이 주는 기다렸다가 다음 시술을 받는 것이 좋으시고, 최대 네 차례 이상은, 그러니까 네 차례까지 맞으셔, 세 차, 세네 차례 정도는 괜찮은데 그 이상은 이제 맞으시면 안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뼈 주사가 효과가 좋으니까 계속 맞으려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왜냐면 우리가 이 병원 갔다가 병원을 옮기게 되면 거기서는 혹시나 또 그 앞에서 어떤 치료를 했는지 모르신다면 이렇게 뼈 주사를 또 놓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스스로도 내가 어떤 주사를 맞았다 이거는 꼭 반드시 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안 아픈 게 또 일을 또 어머니들 보면 또 똑같이 하셔버리거든요.
예. 음, 네.
그러면 더 안 좋아지는 건데 병원을 이렇게 옮기면서 또 맞을 수가 있구만요.
예, 그래서 그 중복해서 맞으시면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래. 예, 예, 예.
그리고 주사 중에서 연골 주사라고 또 알려져 있는 게 있는데요.
네.
이것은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을 주사하는 건데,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원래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음. 음.
그래서 쉽게 말해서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윤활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이 연골 주사는 뼈 주사하고는 다르게 우리 몸에 원래 존재하는, 원래 존재하는 성분을 주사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번 맞으셔도 이제 큰 부작용은 없고요.
네. 오.
다만 뼈 주사처럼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 시간이 경과하면서 점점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연골 주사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맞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저의 경우에는 이제 가장 실망스러웠던 점이 진단을 받고 뭔가를 노력을 하면 좋아진다거나 다시 생성이 된다거나 이랬을 땐 더 열정을 갖고 하겠는데 연골이 재생이 안 된다면서요.
아, 예, 예. 아, 예, 예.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이틀을 앓아 누웠어요.
음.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그러면 연골 주사를 맞으면 어떤 영향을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연골 주사라는 이름 때문에 연골 재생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진 않다고 보고요.
음. 예, 예. 예.
한번 손상된 연골은 주사 치료나 이런 걸로는 다시 재생되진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연골 주사는 연골 재생이 아니라 연골이 더 닳지 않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저는 이 연골 주사가 있는 걸 몰랐거든요.
음, 아, 예.
음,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한방 치료에서는 관절염을 어떻게 치료해 주세요?
네, 그래서 한약 치료라든지 무릎 관절 주위에 침 치료나 약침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억제를 하고 통증을 완화시킴으로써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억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음.
무릎 관절염이 굉장히 심해지면 최종적으로는 정형외과 이런 쪽에서 인공관절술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 예.
어, 무서워요.
아니 근데 이 충분히 관리하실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음, 음.
<laughs> 그래서 그 한의과 치료를 받은 무릎 관절염 환자의 수술률이 그렇게 한의과 치료를 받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칠십 퍼센트가량 감소하더라, 이런 연구가 있어서 예, 작년에 국제 학술지에 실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네. 예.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했다고요?
네, 네.
우와!
그래서 진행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야, 눈이 번쩍!
예. <laughs>
이야, 아, 굉장히 기다리던 말씀이에요. 아, 그러면은 그 가장 두려운 게 인공 관절 수술.
네, 네.
이제 후제 이제 이거 이 지경까지 해, 오면 어떡하나 막 그, 그런 걱정이 좀 큰데 이거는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보통은 걷는 거 같은 이런 일상생활에 장애를 줄 정도로 통증과 강직이 심할 때, 그리고 보통은 이제 관절염이 있더라도 안정을 취하면 괜찮아지는데, 이렇게 안정을 취한 상태에서도 통증이 심할 때, 그리고 한의과 치료라든지 뭐 다른 주사 치료라든지 이런 다른 치료들을 다 해봤는데도 효과를 못 봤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런 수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여기 질문 다시 할게요.
음,
가장 두려운 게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 인공관절 수술은 언제 해야 되나 이 걱정이 크거든요. 자, 그럼 다음 질문.
음, 네.
그러면 이제 저, 제가 선생님이랑 지금 얼굴 보고 산 세월이 꽤 제- 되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걸어라! 이게 이제 세뇌 교육이 돼가지고 늘 걷는데 달리기를 좀 해- 하면 어떨까? 무리가 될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달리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의견이 좀 분분하긴 하는데, 그래도 보- 그래도 일반적으로는 그런 달리기가 오히려 무릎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진짜요?
예, 예. 물론 관절염의 정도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중년 이후에 달리기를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원래 관절염으로 무릎 통증이 있었는데 오히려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사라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됩니다.
오, 아, 예. 오,
그래서 달리기가 관절염에 좋은 이유를 크게 두 가지 정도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달리기를 통해서 체중이 조절된다는 겁니다.
음,
체중이 늘게 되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데 달리기는 적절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달리기가 연골에 적절한 자극을 주게 돼서 오히려 연골이 더 탄력적으로 변하고 관절을 보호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 자극을 줘요.
네, 그래서 음, 네, 네.
적절한 자극을 줘요. 무리가 갈까 봐 안 달렸는데 그게 아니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시간이나 이런 거를 좀 잘 정해 놓으셔가지고, 예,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너무 무리가 되면 안 되니까요.
음. 네네.
네.
예, 예.
그래서 실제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무릎 관절염의 비율이 더 낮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가 상당히 많은데요.
음. 오.
한 연구는 몇 년 동안 이천 명 이상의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무릎 관절염이 얼마나 자주 발생하고 그 정도가 심한지를 확인을 했는데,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관절염의 증상이나 심한 정도가 약 삼십 퍼센트가량 낮았다고 합니다.
예. 아, 진짜요?
네.
달리기? 우와, 눈이 번쩍!
음.
희소식. 아.
네, 그래서 적절한 자극이 되는, 예, 그런 운동이라면 뭐 달리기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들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음. 네. 네네네.
다만 인공관절 수술을 이미 하신 분이라면 이 달리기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수도 있는데요.
네. 아.
왜냐하면 인공관절은 말 그대로 인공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 같은 경우는 단련을 해서 적절한 자극을 하고 단련을 하면 강해지는데, 인공관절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쓸수록 손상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네네. 음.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가벼운 걷기나 수영같이, 수영은 물속에서 하니까 또 부담이 그만큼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무릎에 충격을 덜 주는 운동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좀 빠른 걷기를 하거든요.
네, 네.
약 구십 도로 팔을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우리 집 식구들은 창피하다고 다 저리 가더라고요.
음, 네, 네.
제가 그렇게 <laughs> 걷기 시작하면 아 창피해 하면서 저리 가버리는데 그거 타고 빠르게 걷는 거하고 달리기하고 좀 어떤 게 더 나을까요? 아, 이거 적절히 섞어야 되나요?
네, 네, 그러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또 너무 무리해서 달리면 그게 이제 과도한 자극이 될 수 있긴 하니까요.
아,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요새 이제 stepper라고 왜 집에서 이렇게 걷는 것 같은 운동 기구 있잖아요.
아, 예, 예. 네, 네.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될까요?
예, 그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그래서 또 실제로 계단 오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계단 오르는 거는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고, 근데 내려올 때 무릎에 부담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걸어서 올라갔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음. 아, 네. 음. 제일 궁금한 게 이제 스쿼트가 뭐 허벅지 근육 운동에 좋다 그래서 하고는 싶은데 하면은 좀 아픈 것 같고 무리가 될까 싶어서 못 하겠어요.
아, 예. 아, 예, 예. 음.
이 그런 운동은 어쩐가요?
예, 그래서 스쿼트 같은 경우도 허벅지 근육을 단련을 시켜주니까 그렇게 하면 그 무릎 뼈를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 줄 수가 있어서 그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지면 이제 관절염에 더 좋다고 보기 때문에, 네, 그 너무 그 통증이 심하게 유발하지 않는 선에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세상에.
음.
피하고 있었네요, 저는.
예. 그래서 그 축구 선수 같은 분들이 굉장히 거의 연골이 다 닳아서 없다고 하는데도 굉장히 튼튼하신 이유가 이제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발달을 해가지고 그렇다고 많이 보거든요.
음, 음. 예. 아, 인자분께 운동선수들도 참 관절염이 많겠네요.
예, 예. 예, 예.
음, 그러면 특히나 안 좋은 자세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우리 그 좀 전통적인 자세들이 약간 좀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양반다리로 앉는 자세나 그리고 이렇게 밭일 하시거나 그럴 때 쪼그려 앉는 자세, 이런 자세들이 관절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예, 예. 음. 아, 음, 음,
그래서 바닥에 앉으시기보다는 의자와 탁자 사용을 권장을 드리고, 그래서 예전에는 식당들 가면 이런 좌식 형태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예,
근데 요즘에는 거의 의자하고 탁자 형태로 많이 바뀌게 돼서 점점 많이들 인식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무릎 꿇는 것도 좋지 않겠네요.
아, 예, 예. 무릎 꿇는 거.
어, 음.
그래서 그 이렇게 집안일 하실 때 무릎 꿇고 이렇게 걸레질하고 그런 거는 좀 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안 하는 게, 그래요. 그래도 쉴 때 그 다리를 쭉 펴고 항상 쉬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아, 예, 예.
그게 맨 처음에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아,
쉴 때 우리가 앞바다리를, 양반다리를 약간 느슨하게 하는 자세로 있게 되는데 쭉 펴, 펴서 쉬는 것이 좋은가요?
예, 예. 그래서 그, 그 무릎에는 그게 좋은데, 근데 예를 들어서 맨바닥에 그렇게 다리를 쭉 펴고 이제 허리를 곧추 세우면 또 허리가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하실 거, 하시되 약간 뒤로 기대면, 예, 뒤로 기대실 수 있는 그런 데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누워서 이렇게 <laughs> 쉬셔도 되고, 예.
아, 네. 아, 네. 아주 좋은 핑계가 저한테 <laughs> 생겼네요.
네, 네.
제가 그 다리 펼 수 있는 긴 소파 제자리거든요.
아, 예.
나 비켜, 비켜, 비켜. <laughs> 내 자리, 내 자리. 하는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도장 콱 찍을 수 있겠네요. 자, 오늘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야, 이 생활에서 음, 또 피해야 되는 자세라든지 꼭 하면 좋은 운동이라든지 아주 어, 중요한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좋은 팁이었습니다요. 아유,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진성의 꿈을 달리다 들으면서 우리 김철현 과장님 보내드리랍니다. 사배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